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주 지방행정체제 그리고 행정구역 조정과 관련해서 정책 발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서민경제 활성화 대책 그리고 시민들의 관심사항인 소위 이음카드 지역, 실제는 인천사랑상품권 이렇게 조례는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통용 이음카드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개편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필요한가? 이거 갖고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먼저 민생경제 대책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동안에 취임 전 또 취임 후에 20여에 걸쳐서 서민경제 안정화 또 서민경제 회복을 위해서 간담회를 갖고 또 여러 의견을 수렴해 왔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80여 건의 의견 수렴을 통해서 21개 사업 2,100억 정도의 예산 반영 사항을 정리를 했고, 그 가운데는 10인 미만 제조업 소상공인 지원 정책 강화라든가 또 강화지역 쌀 판매 촉진을 위한 택배비 지원 문제, 해외 규격 제품 인증 지원 확대 제도 개선 문제, 그리고 반도체 인력 양성을 위한 교육훈련 과정 신설 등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업들 진행과 관련해서 총 금년도 추경 예산하고 내년 2023년까지 해서 모두 3개 분야 10개 과제 1조 원을 투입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먼저 민생경제 지원 분야는 소상공인 중소기업 지원 확대를 비롯한 40개 사업 3,402억 원을 투입을 하고, 서민생활 안정 분야에서는 취약계층 사회안전망 강화 등 24개 사업 6,728억 원, 그리고 그 외 규제개혁과 제도 개선을 통한 실질적인 경제 활성화 정책을 추진해나가는 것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추석절과 관련해서는 코로나 방역 응급진료 체계 개선이라든가 안전 예방 대책 외에 이번 추석에는 가족공원 정상 운영을 하고 또 원적 만월산 민자터널 뚫는 문제, 그리고 이제 고속도로나 터미널, 지하철 등 대중교통 중편 운행 등을 통해서 생일을 도모해 나오고, 특히 이제 서민경제 활성화 관련 체불임금과 하도급, 불공정 행위에 대해서는 집중적으로 점검을 하고 필요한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인천사랑 상품권, 소위 이음카드라고 하는 개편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잠시 좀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우리 인천에는 이 이음카드를 쓰는 시민들이 234만 7천 명 정도 돼요. 그리고 이러이러한 발행액은 최근에 3년간을 보면 2조 한 5천에서 3조 5천까지가 발행이 되고 있고, 이거 포인트 이거 안 되나 이거는? 그리고 놔두세요. 옮기지 말고. 그 다음에 이 예산 투입은 최근 3년간 기준으로 보면 약 2천억 원대에서 3,500까지인데, 여기서 이제 국비 지원이 지난해 같은 경우 1,436억이 있었고, 올해 842억, 또 2020년 660억. 그래서 순수하게 시비가 지원된 것은 약 1,500억에서 2,000억 정도가 시비 지원으로다가 이음카드가 운영이 됐습니다. 잠깐 요 참고적으로 이용 현황을 보면은 30만 원 이하 카드 결제를 한 시민들이 약 41.4%. 이건 뭐냐면은 7월 이전에 지금 요율을 5%로 조정하고 한도액을 30만 원으로 조정하기 이전에 월 평균치 개념으로 할 때 30만 원 이하 결제가 41%다, 이런 말씀입니다. 요율 조정을 하고 한도액을 조정하고는 54.6%다. 쉽게 말씀드리면은 한도나 요율 조정과 관계없이 실제 요율을 10%라고 하고 30만 원으로 하기 이전에도 41.4%는 30만 원 이하를 갖고 결제를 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용자 비율은 그렇지만 결제액은 13.9%에 밖에 되지 않습니다. 요 뒤에 거를 보면은 3억 원 이하의 매출업체의 가맹점 비율은 74%인데 결제액은 31%였다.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 이음카드가 당초 목적으로 했던 저소득층 자영업자에 대한 실질적인 효과는 상대적으로 적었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개편을 하느냐, 이거로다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우선은 이 이음카드가 실질적으로 서민경제 그리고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대한 더 큰 혜택으로 이제 돌아가면서 어려운 서민경제 활성화를 이루어나가고 특히 저소득층, 어려운 분들에게 더 높은 혜택이 되도록 구조를 개편하는 상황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매출액이 기본은 5%는 하되 한도 30만 원 5%를 하되 매출액이 3억 이하인 그 가맹점에 대해서는 10%의 캐시백 비율을 유지한다. 이것은 기본 원칙입니다. 이 기본 원칙하에서 하게 될 때 연간 소요액이 약 2,019억 정도로 지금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그치지 않고 그럼 인천시에서는 5 내지 10%의 캐시백에 대한 지원이 되고 여기에 분구에서 1% 내지 2% 할인을 하는 그 사례가 있는데 이걸 포함한 데다가 여기 상생 가맹점은 뭐냐면 가맹점에서 자율적으로 할인을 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캐시백으로 다 전환을 시켜버리고 또 이 캐시백 비율을 좀 더 적극적으로 유도하도록 하고 하면은 결론적으로 소비자가 혜택을 보는 거는 최소 5%에서 많게는 17%까지 캐시백에 대한 혜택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사실 추가적인 부분도 사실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 가맹점 간의 거래, 즉 B2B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소상공인이 택시를 타면서 이용을 할 때, 그건 추가적으로 2%를 시에서 지원을 합니다. 그럼 아주 극단적인 부분은 가맹점자가 소비자라고 하는 기준에서 볼 때는 최대는 19%까지도 사실상 논리적으로는 가능한 겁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지금 이음카드 개편 방안은 소상공인, 자영업자, 저소득층 이분들이 보다 더 이음카드로 인한 혜택을 많이 받도록 구조가 개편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할 경우에도 5%는 그 어느 가맹점에서도 다 인정을 유지를 하고 이 가맹점이 예를 들어서 3억 원 이상 되는 가맹점의 자체 할인율 조정을 통해 가지고 캐시백 비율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시민들이 체감하는 지수는 이렇게 적정 수준 유지 또는 경우에 따라서 더 높은 수준을 유지를 하면서 시의 재정 부담은 조금 줄여갈 수 있는 방안을 지금 마련을 한 겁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또 그 운영 체계를 효율화해서 운영사의 초과 이익 부분을 전부 다 줄여나가도록 했습니다. 이 문제는 이걸로 설명을 드립니다. 여기입니다. 현재는 운영사가 5억 원, 3억 원 이하일 때 0.25%, 5억 원까지가 0.85%, 5억에서 10억 원은 1%, 10억에서 1.1%의 감액 수수료를 내는 것을 이윤으로 했는데 앞으로는 5억 원 이하는 감액 수수료를 없도록 제로로 현재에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5억 원 이상만 감액 수수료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운영사가 초과 이윤을 갖는 부분을 재벌시켜버리고, 또 하나는 여기 추가적으로 더 아마 되는 것은 이 운영사를 공모를 할 때 이 5억 원 이상의 매출 가맹점 결제 수수료도 인하가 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너무 운영사가 과다한 수익 구조를 갖고 있는 부분을 줄여가지고 시의 재정 부담을 줄여나간다. 이것도 하나의 이번에 개선 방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지금 시에서 대략 2천억 정도 재원을 내년도에 이제 투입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최근에 국가에서 지원한 국비 부담이 내년도에는 현재까지는 편성을 정부에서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정부의 기본 방침은 이와 같이 일반 보편적인 재정 지원은 하지 않는다는 기조가 지금 새 정부의 방침입니다. 그래서 국비 지원은 현재 없는 것으로 판단합니다만, 이제 혹시나 국회에서 예산 심의 과정이라든가 기타 추가적인 국비 지원 체계가 있게 된다면은 지금 30만 원 한도를 우리가 상향 조정하는 방향을 통해서 더 캐시백의 혜택이 커지도록 이렇게 조정할 여지는 있다. 다만 현재까지는 국비 지원 계획은 정부에서 갖고 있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연계 서비스 확장 개방은 싱글 카드 없이 결제할 수 있는 모바일 간편 결제 이런 부분하고 연계해서 하는 부분을 가지고 편의성을 도모해 나가는 것. 그 다음에 시 입장에서는 모바일 기반 지금 플랫폼을 이렇게 구축된 플랫폼을 가급적 시정의 여러 가지 쌍방향 교류라든가 이런 데 활용을 한다. 즉 시의 각종 정보 사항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갖고 주요 시책에 대해서 쌍방향 교류를 할 수 있는 플랫폼은 유지해 나간다. 이런 것도 부가적인 계속 추진나갈 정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지금 이음카드는 지금 방식은 획일적으로 50만 원 한도 10% 이렇게 운영되어 온 부분에 반해서 새로 개편되는 내용은 저소득층, 소상공인, 서민들 이분들에 대한 혜택이 더 늘어나고 확실히 늘어나는 건 맞습니다. 10% 이상으로 됐고 모든 요율 조정과 그리고 그런 가운데 운영사의 비효율적인 초과 수익은 줄여나가고 없애나가고 초과 수익은 없애나가는 거예요. 없애나가고 이거보다 더 낮은 수준으로 유지시켜 나가고 또 그렇게 하면서 이 활성화를 위해서 B2B 시스템 가맹점 간의 거래에서는 2%까지 추가적인 캐시백을 적용을 하고 이런 제도를 통해서 이음카드의 운영을 합리적으로 개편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예산은 시비 예산만 놓고 본다면은 지금 금년, 작년, 재작년에 한 시비에서 2천억을 넘은 적은 없습니다. 2천억 수준을 내년 당초 예산에 계획을 하고 있다. 이렇게 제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체적으로 큰 이제 방향성과 목표와 관련해서 말씀드렸고, 혹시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제가 질문, 아까 서민경제 활성화 문제도 그렇고 이음카드 문제도 그렇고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